예, 우리 하와이의 동료 목사님들을 만나면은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교회에 출석하는 성도의 수가 많이 줄어들었고 또 교회 재정도 많이 줄어들었다라고 말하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또 한국의 지인 목사님들의 말을 들어봐도 성도의 수가 자꾸만 줄어들어서 걱정이다라고들 이야기를 합니다. 코로나 이 팬데믹이 우리 교회들에게 악영향을 끼친 것은 틀림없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교회의 신자 수가 이렇게 줄어드는 것도 큰 일이고 큰 문제겠지만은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줄어드는 교회의 신자 가운데 청년들과 어린이들의 감소가 눈에 띄게 확연하다라는 것입니다. 어지간한 중대형 교회들에서도 청년부가 자꾸 사라지기 시작하고 학생부와 주일학교 예배를 이제 문을 닫아야 될 지경에 이르렀다라고 말하는 교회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만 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도 어린이가 없습니다. 어린이 딱 한 명 있어요. 이제 한 명 남아 있는데 곧 저 어린이도 이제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중학교에 가니까 어린이가 없는 거죠. 우리 교회는 이제 어린이가 0명입니다. 물론 우리 교회는 개척교회이고 또한 이민교회라는 그런 특수한 사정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주일학교나 학생부 그리고 청년부를 성장시키려면은 이 이민교회에서는 그들만을 담당하고 그들만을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이중 언어가 완벽한 그런 사역자가 필요한 것이 사실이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그런 사역자를 우리 교회에서 지원할 만한 그런 재정적인 능력이 안 될 뿐더러 재정적인 능력이 된다 하더라도 그런 사람을 구하고 우리 이쪽으로 우리 교회로 초청하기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손을 놓고 가만히 쳐다보고만 있을 수는 없는 일이겠죠. 우리의 상황에 맞춰서 최대한 노력하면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현실적으로 교회의 어린이들을 이제 전도하고 이끄는 것이 힘이 든다라고 하면은 다른 방법을 쓰더라도 어린이들을 믿음으로 이끌 수 있는 그런 길을 나름대로 개척교회지만 이민교회지만 나름대로 강구해내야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도 공생애 기간 동안 어린아이들을 너무나도 사랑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19장 5절부터 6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아멘. 오늘 본문의 바로 앞에 나오는 섹션의 말씀입니다. 창세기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이제 부모를 떠나서 사람이 부모를 떠나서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을 이룰 것이며 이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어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무엇에 대한 말씀입니까? 결혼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렇게 바로 앞에서 결혼에 대한 말씀을 하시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결혼에 대한 자연스러운 결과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아이들에 대한 가르침을 오늘 본문에서 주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이방 종교와 유대교에서는 아이들이 예배에 참석하는 것을 금지시켰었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방 종교들과는 달리 하나님의 나라는 어린 아이들에게까지 온 가족이 포함되고 있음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본문 말씀 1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예수께서 안수하고 기도해 주심을 바라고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아멘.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손을 얹어 안수해 달라고 하면서 어린아이들을 이제 데리고 옵니다. 부모들의 마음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아이가 예수님의 이 축복을 받고 안수 기도를 받고 복된 삶을 살기를 원하고 우리 아이가 잘 살아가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에서 예수님께 아이들을 데리고 온 것일 것입니다. 자녀들이 잘 되고 성공하고 복을 받고 이 세상에서 잘 살기를 바라는 마음은 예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교회에서 이런 일들을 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부교역자로 생활하던 그 교회에서는 금요일마다 금요 기도회를 드렸고 매주 마지막 주 금요일에는 자녀들을 위한 기도회라고 해서 이제 자녀들과 온 가족이 함께 나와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그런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특별히 자녀들을 이제 강단 앞으로 초청해서 담임 목사님께서 그 어린이들 한 사람 한 사람 자녀들을 위해서 손을 얹고 축복 기도를 해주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었습니다. 이때에는 자녀의 부모는 물론이거니와 모든 교인들이, 전 교인들이 자신들의 자녀를 위해서 그리고 교회의 주일학교와 학생부, 청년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함께 기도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믿음과 건강 그리고 지혜의 복을 빌어주는 것은 참으로 좋은 일일 것이며 그들에게 안수하며 기도하는 일은 사역자들의 특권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언젠가 이제 부흥하고 성장하게 되면은 자녀들을 위한 기도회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자녀들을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해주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본문에 보니까 사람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오자 제자들이 그들을 꾸짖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을 데리고 온 부모를 제자들이 꾸짖은 것이죠. 사역을 하다 보면은 늘 목회자의 곁에 있으면서 믿음이 좋은 것처럼 보이는 사람 가운데 가끔 오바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목회자를 위해 준답시고 목회자의 의중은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잘못된 주장을 펼쳐서 목사의 사역을 가로막는 그런 사람들이 가끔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예배 후에 새마음 대잔치라는 것을 합니다. 나름대로 이름을 지어서 새마음 대잔치다라고 하는데 뭐 대잔치가 아니고 그냥 작은 레크레이션 게임 정도를 합니다. 뭐 이렇게 이름을 지은 데에는 우리가 미래를 바라보고 우리 교회가 이제 크게 성장하고 부흥하면은 운동장 같은 것을 빌려서 정말로 체육대회 같은 것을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에서 새마음 대잔치라고 지은 것이죠. 오늘만 이런 행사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에는 새마음 야유회도 있고 또 새마음 성경 퀴즈대회도 있고 새마음 음악회도 있고 여러 가지 행사들이 있습니다. 목회자가 이러한 행사를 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물론 교회의 가장 큰 중요한 사역은 말씀을 전하고 또 복음을 전파하는 일이겠죠. 하지만 성도들의 교제도 아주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이런 행사들을 통하여서 우리 성도들이 하나로 연합하고 또 교제하기를 유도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교인들이 이런 행사를 하면은 뭐 잘 따라주지만은 일부 교인 중에서는 이런 행사에 대한 불만을 갖고 있는 사람도 있다라는 것이죠. 뭐하러 교회에서 이런 행사를 하냐라는 겁니다. 사람도 많지 않은 작은 교회에서 이런 행사를 할 필요가 있느냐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마지막에 덧붙이는 말이 목사님이 이런 행사를 준비하려면 힘들고 어렵고 피곤한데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것이죠. 본인이 싫으면서 목사 핑계를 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제자들도 이랬다라는 것이죠. 자기들이 아이들이 몰려오는 것이 싫었고 귀찮고 빨리빨리 하루 일과를 마치고 이제 쉬고 싶었는데 아이들이 또 몰려들면 어떻게 됩니까? 시간이 더 지체되고 자기들이 이제 가서 쉬는 시간이 줄어들으니까 싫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치 예수님을 위해주는 척 하면서 아이들을 데리고 나온 부모들에게 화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생각에는 예수님은 너무나도 위대하신 분이고 다른 사역도 너무나 바쁜 분이시기 때문에 어린이들에게 안수를 해주고 축복해주는 일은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하찮은 일이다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당시 여자들에 대한 대우와 어린 아이에 대한 대우는 정말로 이루 말할 수도 없을 정도였습니다. 사람을 세는데 숫자에도 포함이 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여자들과 어린아이들은 그랬었습니다. 지금은 많이 좋아진 것이죠. 여러분 숫자로 다 세고 있으니까. 그러니 제자들이 어린이들을 무시하는 것이 어느 정도 이해가 되기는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생각은 달랐다라는 것이죠. 본문 14절과 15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하시고 그들에게 안수하시고 거기를 떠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을 말리시면서 아이들을 데리고 오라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부모님들이 원하는 대로 아이들에게 축복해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 본문의 평행 구절인 마가복음에 가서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화를 내셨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아이들이 오는 것을 막은 제자들에게 화를 냈다라는 것이죠. 마가복음 10장 14절 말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아멘. 아이들을 막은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화를 내셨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주님께로 나오는 아이들의 길을 제자들이 가로막았기 때문에 이 순간만큼은 제자들이 바리새인과 같이 행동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혹시 예수님께 나오려는 아이들을 가로막고 있지는 않은지, 청년들, 젊은이들을 교회에서 자꾸 내쫓고 있지 않은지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제가 한국에서 부교역자로 사역할 때 3년 동안 제가 초등부를 맡아서 사역한 적이 있었습니다. 초등학교 4학년, 5학년, 6학년 아이를 담당하는 교역자였습니다. 그때 학생 중에 아주 말썽꾸러기 학생이 한 명 있었습니다. 지금도 눈에 선한데 어떻게 다룰 수 없는 그런 아주 말썽꾸러기 학생이었습니다. 예배 시간에 늦게 아주 옵니다. 늦게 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가만히 앉아서 예배를 조용히 드려야 하는데 늦게 와서는 떠들고 산만하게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정말로 안 좋은 모습은 다 가지고 있던 그런 아이가 있었습니다. 이 아이가 하도 말썽을 부리니까 하루는 한 선생님이 그 아이를 불러다가 너 같은 놈은 필요 없으니까 집으로 돌아가라 라고 교회에서 내쫓았습니다. 다시는 교회에 오지 말라라는 것이죠.
전 그 선생님께 이야기했습니다. 아무리 말썽을 부리더라도 어린이에게 그렇게 말씀하면 안 됩니다. 그 아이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녀일 수도 있으니까 끝까지 우리는 사랑으로 감싸 주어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좀 떠들어도 교회에서 떠들고 교회에서 장난을 치는 것이니 그것만으로도 교회에 나왔다는 것만으로도 감사를 드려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 그 말썽꾸러기 아이가 지금은 어떻게 된 줄 아십니까? 신학을 공부하고 이제 신학교에 들어가서 신학을 공부하고 지금은 신대원에 들어가서 목회자 예비 과정을 걷고 있습니다. 이제 얼마 시간이 지나면은 안수를 받고 목사가 될 것입니다. 우리 중에 그런 어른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린이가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고 떠들고 산만하면은 예민하게 반응하면서 신경질을 내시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물론 그럴 수 있죠. 예배에 방해를 받으니까 좀 신경이 쓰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런 모습을 볼 때 너무나 예민하게 굴고 신경질을 낼 것이 아니라, 아, 저 아이가 장차 자라서 훌륭한 목회자가 될 것이다. 저 아이가 자라서 훌륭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날 것이다 생각하면서 오히려 그 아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8장 5절부터 6절이네요. 네, 다시 읽겠습니다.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아멘. 여기서 작은 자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바다에 빠지는 것이 낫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작은 자는 누구를 말하는 것입니까? 바로 어린아이를 가리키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말씀을 보면은 어린아이를 힘이 없고 연약한 사람의 상징으로 제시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자신의 연약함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은 어린아이가 부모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따르는 것처럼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신이 힘이 없다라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은 강한 사람 옆에 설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이런 자들의 것이다. 그러니까 어린아이처럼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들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어린아이들은 연약해서 쉽게 무시되고 희생될 수밖에 없었는데, 그런 어린아이들을 예수님께서는 사랑해 주셨고 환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아이들에게 오늘 본문에서도 안수하시며 복을 빌어주셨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린아이가 부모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처럼 하나님을 우리는 전적으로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만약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해서 살아간다면은 부모님이 자식을 보호해 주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 교회는 어린아이들이 믿음으로 자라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도록 잘 돌봐주고 어린이들을 소중하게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어린이와 청년들을 위해서 교회는 많은 투자와 노력을 통해서 다음 세대를 확보하고 양육해 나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어린이라고 얕보지 말고 무엇을 하든지 그들을 인격적으로 대우해 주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믿음으로 설 수 있도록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겠죠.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그러나 사실 우리는 개척교회로서 또 이민교회로서 이런 일들을 하는 일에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우리 입장에서 어떻게 어린아이들을 믿음으로 인도할 수 있겠습니까? 먼저는 당연히 우리 교회에 출석하는 어린이와 학생 그리고 청년들 몇 명 되지는 않지만 그들에게 깊은 관심을 가지고 그들을 진정으로 사랑해 주어야 하는 것이죠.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진심으로 기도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교회에서 소외되고 있지는 않은지, 믿음 생활을 하는데 어려움이 없는지 늘 살펴보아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은 우리 교회가 컴패션을 통하여서 결연을 맺어진 어린아이들이 있는데 그들에게 좀 관심을 갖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일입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 교회에서 결연을 맺어 섬기고 있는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까? 태국의 챗과 나일라, 동인도네시아의 베라니카와 에처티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있느냐라는 말입니다. 이 아이들의 이름을 처음 들어보셨다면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네 명의 어린이도 우리 새마음교회의 주일학교 학생들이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와 여러분들의 도움으로 저 아이들이 교육을 받을 수 있고 우리 또 교회에 다니면서 믿음으로 자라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 교회의 도움이 없이는 저들은 어쩌면 예수님을 만날 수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도움의 손길이 없으면 저들은 날마다 일을 해야 돈을 벌어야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에 다니지 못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교회에 참석하여서 믿음을 갖는다라는 것은 정말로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 교회가 작은 돈을 그들을 위해서 이제 보내주고 있지만은 그것을 통하여서 그들은 교육을 받을 수 있고 특별히 믿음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지역교회와 연결되어서 그들이 믿음 생활을 하고 믿음으로 자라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후원과 기도가 계속적으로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저는 우리 교회의 어린이들이 자꾸만 자꾸만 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후원이 자꾸만 증가하면은 주일학교 어린이가 이렇게 늘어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교회에서는 매년 8월, 9월쯤 되면은 컴패션 결단 예배라는 것을 드리는데 이때 한 사람이라도 더 결연을 맺게 된다면은 우리 교회의 주일학교 학생이 한 사람씩 늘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매해마다 한 사람이라도 늘어나게 된다면 우리 교회의 주일학교 학생들은 놀랍게 성장하고 부흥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늘 챗과 나일라, 베라니카와 에처티를 위해서 날마다 기도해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시편 55편 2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맡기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모들은 자녀들이 성공하고 복을 받고 이 세상에서 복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자녀들이 성공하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 자녀들이 복을 받고 이 세상에서 잘 살아갈 수 있느냐라는 것이죠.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의 부모로서 가르쳐 주어야 할 것이 무엇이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합니까? 먼저는 성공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성공이 무엇인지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잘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성공이 무엇입니까? 돈을 벌어서 부자가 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공부 잘하고 좋은 회사에 입사하고 멋진 사람을 만나 결혼하는 것이 성공이다, 이렇게 가르쳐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죽 이야기라는 프랜차이즈의 대표 임영서 대표를 좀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분은 산골에 가난한 소년으로 태어나서 12살 때부터 군고구마 장사, 떡 장사, 과일 장사, 꽃 장사, 신문 배달, 공사장 인부 등 안 해본 일이 없다라고 합니다. 친구들은 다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가정 형편이 너무나 어려웠던 이 어린 영서는 학교에 다닐 수가 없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많은 일들을 하다 보니까 너무 힘이 들었죠. 그럴 때마다 어린 영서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것은 바로 어려서부터 기도하는 어머니로부터 배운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어머니가 밥상 앞에서 젓가락을 건네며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영서야, 이 젓가락을 이 상 위에 한번 세워보렴. 엄마, 어떻게 젓가락을 상 위에 세울 수 있어요? 왜 못 세워? 젓가락 끝을 네가 잡고 있으면 되지. 영서야, 너 성공하고 싶다고 말했지. 하나님이 이렇게 너를 잡고 있으면 성공할 수 있는 거란다. 사람들은 저마다 행복해지길 바래서 무언가를 붙잡고 의지하며 살아간단다. 어떤 사람은 돈을 의지하고 살고, 어떤 사람은 권력을 의지하고, 어떤 사람은 명예를 의지하지만, 하지만 너는 하나님 손만을 붙잡아야 한단다. 하나님 없이 붙잡은 성공은 진짜 성공이 아니야. 결국 다 부질없는 것이지. 당시 어렸던 임영서 대표는 엄마가 해준 이 말씀을 잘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나 20대가 되어서 많은 실패를 맛보게 되고 수많은 어려움을 겪으면서 엄마가 해준 이 말씀이 문득 어느 날 떠올랐습니다. 맞아. 엄마가 말씀하셨지. 하나님이 나를 붙잡으시면 나는 설 수 있다고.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면 나는 성공할 수 있다고. 이 말씀이 기억나자 임영서 대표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살아야 됐는데 세상을 의지해서 살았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임영서 대표는 결국 이날부터 하나님 손만 붙잡는 참 그리스도인으로 변화되었습니다. 그 결과 2003년 창립한 이 죽 이야기는 현재 전국에 500여 개 매장을 거느린 큰 회사가 되었고, 중국과 일본, 미국 등 해외로도 진출했을 뿐만 아니라 여러 상을 받는 그런 회사가 되었습니다. 시편 55편 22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죽 이야기의 이 임영서 대표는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저는 지금도 이 말씀을 기억하며 그날그날 순간순간의 어려움을 하나님 앞에 이야기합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저를 만나 주십니다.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드리는 것, 그것을 통해서 오늘도 저는 힘을 얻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이야기를 통하여서 세상적인 성공을 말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어린이와 젊은이들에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붙잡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알려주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붙잡아야 진짜 성공을 이룰 수 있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어린이 주일을 보내면서 예수님께서 사랑하셨던 어린아이들을 혹시 하찮게 여기지는 않았는지 생각하면서 회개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 교회가 컴패션을 통해서 후원하고 있는 챗과 나일라, 베라니카와 에처티를 다시 한번 기억하며 그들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붙잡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의 자녀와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가르쳐 주어서 진정한 성공과 진정한 복은 하나님을 붙잡는 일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라는 찬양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어린이 주일로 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어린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말씀하셨던 예수님처럼 우리도 어린아이들을 사랑으로 인도하게 하시고 그들을 잘 양육해서 주님의 자녀로 세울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진정한 성공은 하나님을 붙잡고 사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 자녀들과 다음 세대들에게 가르쳐 주어서 믿음의 사람들을 길러내는 그런 우리 새마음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